안녕하세요. 패션톡톡이에요. 청바지는 유행과 계절에 상관없이 늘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죠. 또 세대를 초월하는 연령에 구애받지 않는 트렌드 아이템이라 우리 중년 여성분들도 좋아하는 아이템이고요. 그런데 여름에는 다소 보기에도 입기에도 답답하고 더워 보일 수도 있어서 손이 덜 가기도 하는데요. 그럼에도 거의 모든 옷과 잘 어울리며 다양한 스타일링을 할 수 있기에 즐겨 입을 수밖에 없겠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름에도 우리 중년 여성분들 청바지 예쁘고 시원하게 입을 수 있도록 코디 포인트 준비했어요. 크게 4가지 아이템으로 분류한 코디 모음 지금부터 바로 시작할게요. 청바지는 어떤 컬러, 어떤 아이템들과도 잘 어울리는 장점이 있죠. 옷장 속 어떤 아이템과 어떻게 매치하느냐에 따라 캐주얼한 데일리 룩부터 클래식한 룩까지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는데요. 청바지와 잘 어울리는 컬러와 아이템으로 구분한 코디룩으로 보실게요. 청바지에 화이트 상의를 코디해보세요. 먼저 기본 흰 티 코디예요. 기본 흰 티셔츠는 베이직한 아이템이죠. 청바지와 매치하면 일단 시원한 청량감, 깔끔한 멋 나타나고요. 이렇게 청바지에 흰 티만 입었는데도 네컷 스타일 모두 너무 멋있죠? 한 끗 차이로 다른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멋지고 쿨한 느낌 나타나는데요. 길게 늘어뜨린 벨트, 앞코 뾰족한 구두에 가방 매칭되는 스타일에 시크한 블랙 컬러로 통일하면서 한쪽 티셔츠를 허리에 넣은 스타일링, 또 화이트 티셔츠에 고급스럽게 어울리는 레이어링한 골드 목걸이, 청바지 룩에 매칭하면 튀는 느낌보다 세련되게 잘 어울리는 레드백까지 단순한 기본 정석 코디에 조금은 과감해도 되는 액세서리를 잘 매칭하면 청바지가 모든 과감한 룩을 조화롭게 다운시켜주기에 전체적으로 멋있어집니다. 다양한 컬러의 샌들, 스니커즈, 플랫 슈즈 모두 잘 어울리니 참고하시고요. 또 화이트 상의 코디로 레터링이나 프린트 그래픽 티셔츠와 코디해보세요. 활기차고 경쾌한 느낌을 주면서 자연스러운 캐주얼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레터링이나 그래픽에 본인이 좋아하는 취향이나 메시지를 표현할 수 있어 스타일을 더욱 돋보이게 할 수 있는데요. 청바지와의 매칭의 포인트는 레터링이나 프린트 컬러에 맞춰 가방, 신발 컬러를 맞춰주시는 거예요. 포인트 컬러를 강조해서 시선을 사로잡는 효과를 줄 수도, 일관된 컬러를 통해 더욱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도 있겠어요.
컬러를 맞추는 것은 티셔츠, 가방, 신발이 어우러져 전체적인 조화감을 형성하는 건데요. 스타일링의 완성도를 높여주는 좋은 코디 포인트니 참고하세요. 또 여름에 가장 시원한 코디는 살을 적극 드러내는 건데요. 화이트 상의 매치로 sleeveless 상의와의 코디예요. 이렇게 입는 사람도 보는 사람도 시원한 sleeveless 상의가 세 번째 스타일 디자인도 부담스럽다 하실 때의 코디 포인트는 다양한 컬러 스카프로 여름 니트로 어깨를 가려주며 코디하는 센스있고 멋진 스타일링과 시스루 소재 가디건 같은 아이템으로 코디하시는 것이 포인트예요. 이때 스카프나 여름 니트, 시스루 가디건이 화려한 디자인이나 컬러여도 청바지가 잘 소화시켜주니 멋지게 입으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단순한 나시와 청바지 매칭에 다양한 액세서리들 코디 가감해도 되니 단순한 아이템들이 멋있어지도록 코디해 보시는 것을 추천해요. 화이트 상의 아이템을 꼭 티셔츠만이 아닌 feminine한 블라우스와 코디해보세요. 청바지의 캐주얼한 느낌과 로맨틱한 화이트 블라우스의 우아한 느낌이 조화를 이루며 캐주얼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해 주어요. 여성스럽고 로맨틱한 분위기 평소에 좋아하시지 않는 분도 캐주얼한 청바지와 매칭하는 대조적인 스타일링을 하시면 feminine한 느낌으로 세련된 분위기 연출하실 수 있으니 추천드려요. 블라우스 소재와 디자인에 따라 통기성 좋은 것으로 여름에도 편하게 착용하실 수 있는 거 고르시면 좋겠고요. 과감한 포인트 컬러 코디도 잊지 마시고요. 청바지 여름에 예쁘게 입는 코디 두 번째로 청바지 블랙 상의 코디인데요. 청바지에 블랙 상의를 코디해보세요. 청바지의 캐주얼한 느낌과 블랙 티셔츠의 모던한 디자인으로 시크한 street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요. 블랙 티셔츠와 청바지 코디는 계절에 구애받지 않고 다양한 시기에 어울리는 basic한 룩을 완성할 수 있는데요. 간결하고 세련된 느낌 기본 코디에 화려한 컬러와 디자인의 신발과 레드 컬러 백으로 더욱 스타일리시하게 클래식 코디 느낌 제대로 보여주면서 골드 베이지 컬러 포인트 신발 가방으로 고급진 느낌 더한 스타일로 청바지 컬러 톤 맞춰 산뜻한 블루 캡 모자와 사랑스러운 핑크 스니커즈로 룩을 귀엽고 사랑스럽게 만드는 스타일로 시원한 화이트 레터링으로 캐주얼함 나타내면서 멀티컬러 flat shoes로 포인트 준 스타일로 레터링 그래피티 분위기에 맞는 앵글 부츠로 시크한 멋, 유니크한 느낌에 대조되는 formal한 백으로 세련된 룩으로 코디해보세요. 청바지에 블랙 셔츠를 코디해보세요. 블랙 셔츠는 클래식하면서도 현대적 느낌을 주며 청바지와 함께 매치하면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 우리 중년 여성분들에게 더없이 좋은 아이템이죠.
블랙 셔츠의 깔끔하고 정제된 디자인이 청바지와 잘 어울리며 모던한 스타일도 강조되고요. 블랙이 주는 깊은 컬러감과 셔츠의 품질감이 중년 여성들에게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요. 셔츠의 포멀한 분위기와 청바지의 캐주얼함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시크한 멋 가득 나타낼 수 있는 좋은 조합인데 소심한 찢청도 좀 더 과감한 찢청과의 코디도 도전해보세요. 블랙 셔츠가 찢청의 느낌을 잘 정돈시켜주어 세련되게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한여름에 crop top 입어보고 싶을 때 과감하게 청바지와 블랙 자켓과 함께 코디해보세요. 청바지와 블랙 자켓 코디는 쿨하고 멋스러운 분위기를 나타내는데 기본 정석 코디인데요. 계절에도 구애받지 않고 다양한 시기에 어울리는 스타일이기도 하기에 여름에는 린넨이나 얇은 폴리, 면 소재를 선택하셔서 다양한 스타일링 해보세요. 이때 이너로 crop top을 코디하시면 청바지와 더욱 잘 매치되어 자켓의 포멀한 분위기를 조화롭게 조합하여 독특하고 개성 있는 시크한 스타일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목걸이, 팔찌, 선글라스, 반지 등의 액세서리로 스타일리시함을 더해주시고요. 포멀한 분위기 강한 블랙 자켓과의 코디이니 신발은 편하고 쿨한 멋 더해주는 스니커즈나 운동화를 추천해요. 청바지와 잘 어울리는 코디 세 번째, 스트라이프 상의 코디예요. 청바지와 다양한 소재의 스트라이프 상의와 코디해보세요. 스트라이프도 클래식 아이템인데요. 이렇게 컬러까지 클래식한 느낌의 티셔츠와 청바지를 코디하시면서 벨트, 가방도 클래식한 분위기 강조하는 스타일로 코디하시면 전체적으로 세련된 느낌 나타나 우리 중년 여성분들에게 잘 어울리는 스타일인데요. 이럴 때 살짝 다른 느낌 호피무늬 슈즈 같은 스타일로 포인트 준 거 참고하셔서 코디하시면 더욱 멋지게 연출하실 수 있겠네요. 확실히 강조하는 컬러 코디도 청바지와 매칭하면 세련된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으니 이런 스타일도 추천해요. 변형된 스트라이프가 디자인도 멋진 티셔츠에 신발 컬러 포인트 준 코디도 참고하시고요. 스트라이프 셔츠의 정석 스타일 코디도 허리에 밑단 넣고 소매 롤업하여 다양한 실루엣의 청바지와 코디해보세요. 클래식한 멋, 시크한 멋, 편하고 캐주얼한 느낌 모두 나타내주어 여름 어떤 자리 상황에도 잘 어울리는 스타일 되겠고요. 신발과 구두로 상황과 자리 맞는 룩 코디하시는 것도 참고하세요. 시크하고 멋있는 스트라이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성스럽고 부드러운 느낌, 시크한 멋까지 나타난 스트라이프 블라우스와 청바지를 또 코디해보세요. 이때 청바지 컬러와 상의가 톤 맞춘 코디라면 신발의 강한 컬러 포인트로 룩을 더욱 센스있고 멋지게 연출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청바지와 멀티컬러 패턴물 블라우스와 코디해보세요. 여성스럽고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 있으며 너무 눈에 띄는 스타일이 부담스러워 컬러 입는 것을 꺼려하셨던 분들도 청바지와 함께 매칭하면 쿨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에어컨 바람, 햇볕도 막아주면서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시원한 소재의 쉬폰, 폴리 린넨 소재로 각자의 컬러와 디자인 취향에 맞는 스타일을 고르시고 다양한 액세서리도 활용하셔서 멋지게 입으시면 되는데요. 블라우스가 주는 여성스럽고 우아한 매력과 대조되는 캐주얼함을 신발에도 강조하시는 것을 추천해요. 스니커즈나 운동화가 더욱 쿨한 룩으로 완성시켜주기에 편안함과 스타일리시한 매력을 표현하기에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름에도 청바지 예쁘고 멋지게 입을 수 있는 코디 보셨는데요. 자신의 스타일에 자신감을 가지고 지금까지 코디룩을 실천해 보시는 거 중요한데요. 어떤 스타일이든 자신이 편하고 자신감을 느낄 수 있는 스타일이라면 더욱 멋진 모습을 연출할 수 있으니까요. 옷을 입는 것은 자신을 표현하는 하나의 방법이므로 자신의 스타일과 취향을 충분히 고려하여 코디해보세요. 다양한 컬러와 룩으로 청바지 코디 시도해보면 여름에 활기찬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